리퍼 가야 되겠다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번 리퍼가 좋으니까.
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그래, 하나 정도 캐릭터가 내 점수가 좀 높아야지.
네. 근데 바로 많이 쓰질 않아.
아, 첫 요번에 그거 할 때 삽비지 그냥. 얼마 안 하더만. 담배 그거 몇 개 필 동안 그거 모아서 사겠다 내가.
뭐 하는 김에 이거 금장 가야지.
뭐 금장 플래티넘 가야지.
아, 그 그걸 뭐라고 해? 플랫 플랫 플랫이라 했나?
그거 플래티넘이라 부르던데. 금장 넘어서. <clears throat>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오른쪽으로 바로 갑시다. 오른쪽 일 층, 이 층 어그로 끌리지 마시고.
계단으로요?
네네네.
오케이.
아, 어차피 밟으면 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른쪽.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어, 예.
라인 있다, 라인.
네.
오케이.
이쪽에 윈스턴. 이거 윈스턴 뒤로 뛸 것 같은데.
아, 이 층 가지 말라니까 또.
왜 말하고?
정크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겐지 완피, 겐지 완피, 겐지 완피.
겐지 거 잘랐고.
뒤에 윈스, 뒤에 윈스, 윈스 갔다.
거점으로 들어가죠, 그냥.
슈퍼.
나이스 컷. 나 힐 점. 오케이.
메르시 본다, 메르시 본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아이고.
부활 있어요? 나이스. 아나 볼게, 아나.
아나 본다, 아나 본다, 아나, 아나, 수면 빠졌다.
리퍼 잡, 아, 윈스턴 잡았고.
오케이. 아, 아나는 컷인데. 솔저.
나이스.
겐지 컷.
밖에 라인 있어.
우리랑,
라인, 라인, 라인 개피.
잡자, 잡자. 밟아줘, 밟아, 밟아야 되는데. 왜 안 밟아?
거점, 거점.
돌아갈게. 가세요.
이, 아, 못
비비로 오나? 애들?
좋아요.
안 와요, 안 와요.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정면, 이거, 이것도 무조건 일 층, 일 층.
오케이.
이 층은 정크 있으면 그냥 윈스랑 디바, 그 다음에 겐지까지.
방벽 빠졌다, 저거. 나 용검.
정면으로, 정면으로.
오케이. 잠깐, 잠깐, 아직, 잠깐, 일 초만, 일 초만, 일 초만 기다려.
아, 일단 밟아요, 일단.
하나, 둘, go, go, go.
오케이.
와, 나 한 방에 녹았어. 이 층 갔다가.
와, 이거 봐.
이 층 가지 말라니까.
아니, 애들 이 층에 있어갖고.
메르시 컷. 할만해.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 층 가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이 층은 밟으면
할만해, 할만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쟤네 아나랑 정커밖에 없어요.
정크 컷, 아나. 쫄러 가려면 이 층에 애들이 다 있어가지고 일 층에서 기다릴 걸 그랬나?
이 층 가지 말고 무조건 이건
나이스. 아나 컷. 메르시. 메르시 딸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정크. 정크도 컷. 네.
오케이.
이건 무조건 거점 밟는 맵에 이 층에 어그로 걸리는 게 아니라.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그대로.
거점을 밟아서 그럼 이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애들이?
그렇죠. 그럼요. 이 층에 계속 대치하면 언제 밟아? 무조건 일 층 밟아야 되는 거지.
약간 근데 호라이즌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 하, 하니까.
이 층에 좀 갈 때는 상대가 솔백일 경우, 솔저나 맥크리 프리 딜 잡을 경우 그런 때만 이 층 가고 나머지 그냥 밟는 게 좋아요.
음.
저렇게 특히 그 탱들이 그 뚜벅이었을 때 무조건 밟으면 그냥 게임 끝. 진영이 흐트러지니까.
뭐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고.
그 뭐 에지가이 딜을 할 줄 알아야지.
공, 공 많으면 지잖아. 어쩔 수 없지.
근데 아까 정글에 궁 써가지고.
아, 그래서 좆될 뻔했는데 다행히.
나머지 녹일 줄 알면 이긴다 무조건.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아, 근데 딜 메달이 하나도 없네.
하, 저 삼금
잖아요. 마지막에 뺏겼네.
임무기어만 그건 아니네.
니 못 먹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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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다.
킬딜금.
죄송해요. 딜러 이거 똥 쌌네 지금. 열심히 잘랐는데 그래도.
딜 자, 딜 자체가 디바랑 리퍼가 훨씬 센데 뭐.
에, 디바도 못하면 그건 못 먹는다.
박잠도 다 금이던데 뭐 소리.
아, 그래? 갑자기 디바 해?
아 뭐 내가 안 하니까 해야지 뭐. 아 평딜 박잠 이만이라던데.
이런 게
뭐 그게 말이 돼?
어 지금 그러던데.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리퍼 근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예, 어그로 끌리다가 내려오세요. 적당히 하다가.
네. 겐지 있다, 겐지.
호그.
호그 라인이네?
어, 저
뚜벅이?
오케이.
저랑 같이 올라가요?
오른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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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무중력, 무중력 쪽으로 들어왔어요.
왼쪽으로 다 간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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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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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갈게, 내려갈게.
겐지 완피.
거점 아예 살까 이거?
Heal, heal, heal.
거점,
거점에서, 거점에서 싸웁시다. 거점에서 싸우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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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일사 유리하지.
라인 라인 딸피.
오케이.
라인 피차했다.
라인 개피, 라인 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리퍼.
네, 리퍼 있어요.
개피.
아우 나 끌렸어.
라인 컷, 라인 컷.
아나도 딸피 오른쪽에.
오케이.
리퍼 잘랐고.
아나 컷.
거점에 겐지. 겐지를 못 맞아.
겐지 잘랐고.
겐지 컷.
아. 저 별로 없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마무리 마무리.
호그, 호그, 호그.
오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천천히 다시 좀 빼면서.
다시 이 층 잡을까요? 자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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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보고, 보고. 윈스랑 디반 이 층에 있어야 돼요. 안 끌릴 정도로.
네. 겐지 이 층에 있다.
어, 내 잔다. 그냥 소리.
대신 물, 물러갈 필요 없어요. 이거는 어차피 걔들이 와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른쪽으로 온다, 다시.
온다, 온다.
원래 나 힐. 겐지 포커싱.
던졌어, 거점에, 거점에 공 던졌어.
겐지, 겐지 때려. 겐지 잘랐고.
예.
어, 좋아, 좋아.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안에. 저 안아 볼게요. 아나 컷.
나이스.
리퍼 딸피.
라인 잘랐고.
오케이, 리퍼
잡자,
리퍼 컷.
컷.
잡자. 도저하지, 도저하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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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지. 끝까지 먹어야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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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분식 회계 좀 할 줄 아네.
요가 부캐인가? 오더가 정확한데.
자, 밑으로 다시. 어그로 좀만 끌다가 까지세요.
뒷골이 올라갔겠네, 지금.
네.
알지? 뭐 이 정도야.
<laughs> 뭔가 게임을 잘 본다.
<laughs>
네, 레벨이 지금 몇인데 지금.
다 이 층 올라왔어요. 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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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겐지 지하.
오케이, 빼고, 빼고, 빼고.
빠질게요. 밑으로 뺄게요.
나 용검 뭐 언제
빼, 빼고, 빼고.
어, 우리 끌렸다.
쓰지 이거?
우리 리퍼 힐 줘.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이스, 공격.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리퍼 일, 리퍼 일.
이거 들어가서 나대줘야 돼, 이거.
라인 돌.
아이고, 아이고.
아 밑에
아, 이거 저, 저거. 어, 어, 어.
내 구슬 캐리할 거야.
던졌어, 공도 던졌어.
내 구슬이 캐리할
야. 어, 피 없다, 피 없다. 리퍼 거점, 리퍼 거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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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랑 그것밖에 없어. 리퍼.
아, 내 터지겠다. 잠깐만, 조금 천천히.
뺐다가, 뺐다 가자. 두 칸 주고 가자.
구슬 하고 하고.
두 칸 주고 가자. 그냥 빼, 빼.
오케이, 두 칸 주고.
두 칸 주고.
북한 안 줘도 되겠는데?
안 좋으세요? 그럼 가요.
지금, 지금 하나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 터졌다.
오케이, 고.
아 호그궁에 이거까지 뺐다.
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호그궁 돼지궁.
삼십 초.
썼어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호구궁 돼지 뭔가 요렇게 나왔죠.
어, 나 살려줄 수 있나? 네, 저기 거의 궁 다 썼어요.
애들 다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리퍼 왼쪽으로 돌았어요.
하나만 먼저 잡아. 디바, 디바. 디바 조지고.
쭈!
호그, 호그.
리퍼 에피. 오케이.
분식해야지, 분식해야지.
겐지 왼쪽 오른쪽 겐지. 겐지는 컷. 호그 호그도 호그도 컷.
리퍼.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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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뺐다가, 뺐다가.
모이라. 아, 모이라 너무 사기인데 이거.
노래 잘하면 좋죠, 뭐든지. 킬량은 좋은데 쓰기가 숙련도가 필요하니까.
근데 힐러 치곤 캐릭 자체가 딜도 잘 나오고.
음, 인정합니다.
이거 한번 그냥 던질게요, 그냥.
처음 나왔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겐지 들어왔는데 겐지 왼쪽 위.
아, 우리 리퍼 살려줘.
겐지만 피, 겐지만 피.
이 층에 디바 있어요.
오케이, 저기 개판이에요.
리퍼, 리퍼 트럭 쪽으로 돌았어요. 리퍼 트럭 쪽. 우리 겐지님 쪽.
겐지는 제가 볼게요.
어, 어디 갔지? 사라졌네? 아!
어.
메르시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아끼지 마. 오케이.
모이라 간다.
겐지 힐 줘, 겐지. 아, 리퍼. 호그, 호그, 호그 먼저. 호그 잡았고. 다음 리퍼.
리퍼 개피. 리퍼 망령 빠졌어요.
리퍼, 리퍼 먼저. 무조건.
아이고.
예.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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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입구 F 입구 F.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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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디 어디 그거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힐 주러 간다.
나이스.
오케이, 무리 말고, 무리 말고 뺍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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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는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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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온 쉽게 못 잡아.
갈고리 빠졌어. 뺄게요. 앞에 겐지랑
오케이.
오케이.
호그가 있다. 겐지 이 층.
겐지 이 층 오케이.
나이스 컷.
역시 나의 기술.
우!
뿌려놓으면 열일해.
아, 좀 죽어줘.
오케이, 잘했어.
갈고리 빠졌고.
굳이 싸우러 갈 필요 없어. 싸우러 갈 필요 없어.
저 리퍼 밑에 층에 있다.
리퍼 오면 리퍼만 잡읍시다. 리퍼 내가
자, 리퍼
오케이.
마킹할게.
견제할게. 어, 리퍼 그건데? 금강인데 이거? 금강 길라고.
겐지만 피, 겐지만 피.
겐지 나이스 컷.
겐지 컷.
오케이.
리퍼. 리퍼 먼저. 리퍼 먼저.
어, 어, 틀렸다.
리퍼.
아, 돼지. 메리, 저 루시오 딸피였는데 도망갔어.
리퍼 개피.
네. 오, good.
와.
계속 궁 소모 잘하고 있어, 우리 다.
그 다음에 이제 겐지궁하고 메르시궁 있어서 막아야겠다. 우리 윈선 살려줘라, 윈선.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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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리퍼 일.
시스템 정상 작동 중.
탱 먼저 잡자.
겐지 딸피했는데 저거.
바뀌고.
겐지 컷.
아,
어.
디바 잡았고.
솔저 볼게요.
로드풍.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먼저.
우리 딸피.
솔저 못 잡았어.
리퍼 리퍼 해줄게. 아, 나, 어, 왼쪽 이 층 솔져.
이 층 이 층 솔져 이 층 솔져.
아, 메카, 메카.
잡자. 솔져 잡을 수 있으면 잡자.
뺐어요. 뺐어요. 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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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
빼자 빼자 빼자.
아, 나 죽었어.
빼자 빼자 괜찮아.
살린다고 힐 안 줬구나.
솔저 에피 솔저 컷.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아, 궁 있었구나.
트레 들어왔어, 트레. 우리 리퍼 죽는다.
오케이.
리퍼, 리퍼 케어.
시간 많아. 버티, 버티는 걸로.
겐지 개피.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탱 먼저 잡자. 탱 먼저 잡자.
아, 뭐야.
디바 먼저 매기자. 디바.
아, 이거 왜, 열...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걸 맞았네.
막았다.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머리 밝기 오지네.
개피. 겐지 개피.
오케이.
트레. 트레 반피.
그래, 내가 볼게요.
트레 컷.
오케이. 루시우 루시우 먼저.
뭐야.
루시우 먼저. 루시우 먼저. 그 다음
루시우 컷.
예.
디바. 그 다음 디바.
오케이.
자.
나이스.
아, 수고하셨어요.
잘했습니다.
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럼 다 찾았다.
동메달 하나 찾았네.
아,
저 겐지가 먹었어.
아, 나이스 오더.
네, 수고하셨습니다.
게임.